할렐루야! 거룩한 습관 하루 한 절에서 천 절까지. 말씀은 기적을, 말씀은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춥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로 팔 절을 그림을 보며 암송할 텐데 먼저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로 팔 절로 예수님께서는 구하는 대로 이루리라는 기도에 대한 응답을 약속하시면서 전제 조건으로 내세우신 것이 있습니다. 그 첫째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으로 힘입어 살며 그의 뜻을 따라 거룩함을 유지할 때 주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죄악된 본성을 아직 벗지 못한 우리는 부단한 노력과 인내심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도 연합하고 부활에도 연합하여 온전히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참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를 통해 그리스도와 연합한 성도에게 주어지는 축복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과 연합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응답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또한 열매 맺는 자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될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기도 응답의 전제 조건 중 둘째는 그리스도의 말씀이 기도하는 자의 마음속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귀한 보배로 알아 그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고 또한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주께서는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할 뿐 아니라 그분의 말씀이 우리를 지배한다면 그것은 분명 그리스도와 더불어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사는 자의 기도는 그리스도의 뜻과 일치된 것이므로 응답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과 연합함으로 말씀이 그 마음 안에 있는 자들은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약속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한다는 것은 예수님과 연합해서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을 말합니다. 예수님과 연합한 성도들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이러한 성도들의 기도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성취됨을 보여줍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제자들이 많이 맺은 과실은 선행을 의미합니다. 성도의 선행은 크게 두 가지로 보아서 빛의 역할과 소금의 역할을 이 세상에서 감당하는 것입니다. 빛은 사단의 어두움을 물리치고 밝은 하나님의 세계로 이끄는 인도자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소금은 자신을 헌신적으로 희생하여 세상의 부패를 막는 자의 역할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는 성도들은 선행을 행하며 살아야 합니다. 따라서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됨을 입증하고 마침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맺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소원하며 기도합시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로 팔 절을 암송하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 되기를 소망하며 암송해 보겠습니다. 먼저 그림을 보며 그림의 포인트를 설명하겠습니다. 예수님 안에 두 소년 소녀가 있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포도송이가 빛을 내고 있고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세 번은 글씨와 그림을 보고 암송하다가 네 번째는 그림을 연상하며 글씨 없이 암송해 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오늘도 상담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필리핀 센터의 기타 선생으로 있는 현지인 남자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은 기타 선생으로 있으면서 늘 예배와 성경 쓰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날마다 그 성경 쓰기에 사인을 해주고 퇴근할 때 검사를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시기에 제가 선교지에 못 들어가다가 이번에 코로나가 조금 풀리고 들어가서 그 기타 선생을 만나서 기도해 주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선생에게 너는 왜 오래되고 깨끗하지 않는 물을 마시느냐?
오래되고 깨끗하지 않는 물을 계속 마시면 몸에 좋겠느냐라고 물어보셨어요. 그러자 그 청년이 어, 좋지, 몸에 좋지 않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기도를 해주었더니 하나님께서 그럼 왜 깨끗한 물인 성경 쓰기를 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시면서 성경 쓰기로 날마다 깨끗하고 거룩한 성령의 물을 마시면 너의 생각과 너의 뜻이 깨끗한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성경 쓰기로 나를 알아갈 때 너의 앞길을 인도하고 축복하며 기도에 응답해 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기타 선생에게 어, 내가 없는 코로나 시기 동안 성경 쓰기를 한 번도 하지 않았느냐라고 물어보았더니 그 선생이 어, 부끄러워하고 뭐뭐뭐뭐 하면서 성경 쓰기를 멈추고 오랫동안 쓰지 않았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도를 듣고 이 청년이, 기타 선생이 깜짝 놀라면서 다시 성경 쓰기를 하겠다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그날로 바로 성경 쓰기를 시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치유와 기도 응답의 최고인 말씀 암송을 사랑해요. 샬롬.